홍콩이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거래를 승인하면서 많은 이들이 중국 자본의 비트코인 시장 유입 가능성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번 승인은 차이나 에셋 매니지먼트, 보세라 자산운용, 해시키 캐피털, 하베스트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등에 의해 이루어졌으며 아시아 자본, 특히 중국 본토 자금의 유입이 예상되어 코인 상승장을 기대하게 합니다. 그러나 이와 동시에 홍콩의 이티에프 시장 규모와 중국 정부의 가상자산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고려할 때 실제 유입될 자금의 규모는 제한적일 수 있다는 회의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블룸버그의 에릭 발추나스 연구원은 홍콩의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에 대해 오억 달러 규모의 자금 유입을 기대하지만 이는 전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기에는 다소 미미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역대 최고가까지 가격을 끌어올린 사례와 달리 홍콩의 경우는 상황이 다릅니다. 홍콩의 이티에프 시장 규모와 자금 운용 규모가 글로벌 대형 운용사에 비해 상대적으로 작기 때문입니다. 또한 중국 정부가 가상자산에 대해 매우 부정적인 입장을 유지하고 있으며 과거에 아이씨오를 금지하고 가상화폐 채굴을 금지한 사실도 이러한 회의적인 시각을 뒷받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문가들은 중국 정부가 홍콩을 통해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한 것이 자금 유입 효과에 대한 기대감을 반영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중국 내에서도 변화의 바람이 일고 있음을 시사할 수 있으며 앞으로의 시장 동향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코인 이슈가 궁금하다면 유튜브에 코인데스크를 검색해주세요.